<clears throat> 쳐.
와.
그렇지.
와, 게이트도
오.
게이트도 날라갔는데.
깨졌어.
와, 이거 도맨 입장에서 뺨말 따고 마렵거든요 이거 게임 지금.
스무스하게
아, 이거 진짜.
존나 열받게 하는데? 와, 이 새끼 보소? 어, 오늘 작정했네.
윤철이는 근데 보디가드 대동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 정도면?
잘한다 얘 다시.
어, 보디가드 있어야 돼. 이 정도면은 쳐 맞아요 이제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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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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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목숨을 라이언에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니 왜 이렇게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서치가 빨리 왔지?
파일럿 더 필요합니다.
제가 서치했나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망해요. 계속 쫓아가져요.
아니, 내가 제일 잘 잡히는 것 같아 저거 중에서. 근데 우리는 zealot을 두 개를 뽑았네? 뭐야?
선로보 때문에.
상대 빌드 모르고 한 거지.
예. 그냥 안전빵 한단 마인드 윤철이. 이거 할 것 같았는데 옹제로버.
너가 주, 주, 주로 하는 거네.
이렇게라.
아, 이거 노, 노섬 로보야, 노섬 로보?
어, 야, 안전빵.
응.
어, 좋다. 빌드 좋다.
음.
현재가 안 지는 사람한테 하는 빌드잖아 이거.
좀, 좀 좋아요 지금.
<laughs>
그러니까.
근데 two gate dragoon만 좀.
아, 살면 좋은데? 아, 죽었네. 너무 빨리 죽었다.
어? 어, 어 감사합니다.
오드라 찍을 거라서 이러고 다.
영진이 형, 형 그, 그 시트지 누가 만들어준 거야?
응? 나 일장형방 형님인데?
응?
아, 그 누, 누구더라?
아 진짜? 원이가?
에?
원이?
어, 에스코어님인가?
아 맞아 맞아.
어, 어, 그, 그 형님이
아, 그분한테 쪽지 보내야겠다.
<laughs>
만들어주신 거 계속 쓰기, 쓰기만 하고 있어. 어.
아, 그게 제일 깔끔해 보이던데, 내가 봐도.
어, 그 만드는 거 좀 생각보다 쉽다고 말씀하시던데?
아, 한눈에 알 수 있어가지고.
이거 이거 진짜 하면은 좀 편한 것 같아.
야.
이 세트 때는 어떻게 해? 그냥 지우고 해?
저는 화면을 두 개 해놔서 하나는 꺼놓고 하나는 켜놓고 이런 식으로.
그러니까 그러면은 일 세트들이 안 보이잖아.
화면
상관없나?
아, 일 세트 거는, 예, 꺼놓긴 해요. 하나씩만 띄워놓긴 해요, 저.
이 세트 가면 일 세트 없애고.
음.
이러면 근데 빌드 누가 먹은 거야?
나쁘지 않아 둘 다 그냥. 그러니까 이 맵이 이런 게 미네랄 파고 내려갈 수 있어서 내려갈 때 손해가 없어서 괜찮아.
음.
네, 유, 네, 윤철
넓어서?
예.
리버만 지어주면 유리해. 이제 유리해, 이 게임.
원래는 셔틀을
먼저 여기 먼저 칠 수 있겠다. 선빵.
유리해, 유리해.
원래 셔틀을 뽑고 내려가면
어? 꽂았다.
어?
뭐야?
열한 시가 좋은데 이런 이런 좋아.
나이스!
이런 좋아.
끝냈는데 상대?
유리해, 유리해. 음.
아니 쉴드만 벗겨졌어.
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요즘 저 미네랄로 만들면 에그나 기어리버 쪽이 좋아요.
음.
웬만하면.
음.
음.
그냥, 그냥 입구면 저런 드라찌르기가 괜찮을 수 있는데.
현, 현재는 이맵 푸푸 좋아하겠네. 그러면.
뭐 다 져서 요즘 푸푸 안 좋아해요.
그래?
<laughs>
뭘 해도 안 좋아해.
<laughs> 이 재욱이 형 그거네.
<laughs>
드라군 양발로 밀어붙이겠다는 거네.
음.
사기.
그냥 옵저버네 이건. 리버 안 가고.
음.
네, two gate 멀티한 순간 dragoon이에요.
근데 우리 너무 멀리 나가는 거 아니야? 너무 멀리 나가는데?
나가도 돼.
그래?
근데 상대도 쫄 것 같은데?
이거 먹을 수 있어?
음, 나가도 돼. 어차피 셔틀 있다고 생각해서.
와 기세 보소?
어? 한 마리!
아니.
어, 한 마리 땄다.
나이스!
근데 이런 기세가 좋아.
와, 나이스. 아, 뒤에 거 때리는 거 보소?
와, 뒤에 거 패는 거 봐. 아니, 육드라인데 사드라로 미네.
그러니까.
이런 기세가 좋아.
어,
또 찍었나 보다 윤철이.
저기 돌아온 거 같은데?
음, 원래 저런 것도 좀 쫄아 있는데 잘 나가네.
음, 기세가 좋네. 저번에 올킬 한번 하더니. 이거는 dragoon 체제인 거 보면 질 수가 없는 거 아니야?
그러게요. 좋을 것 같은데? 투리보잖아, 이거.
너무 편할 것 같은데? 옵저버 벌써 다 떠 있고.
진짜?
아니, 이거를 못 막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?
마당대.
막나?
음, 돌릴 만한 병력 규모는 안 되는 것 같아.
어, 못 막을 수도 있어. 이 저런 빌드가 언덕 있는 맵에서 해야 되는데
삼제로.
어? 어어어.
땅!
나이스!
어 근데 우리는 후진이 없는데?
그러니까.
<laughs>
무조건 직진이네.
이제 two reaver 태워와서 가면 될 듯?
아, 이거 원리버였어?
네, 속업 찍고 투업 찍어가지고.
윤철이 좀 돌아온 것 같다. 잘한다.
음, 잘하는데 기세가 좋은데 원래 기세 좀 죽었, 줄었는데
음. 그리고 요새는 변현제가 진짜 잘해요. 안정.
그 K리그 가서 안 지는 거야.
뭐 캐릭 안 껴주잖아, 잘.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잘하는 거야, 현재야.
아니 나 K리그에서 이긴 거야.
아, 아.
준메토에서. 그 윤철 그 잡은 거 그 승으로 치면 안 돼.
<laughs>
<laughs> 캐논 칠 순 없잖아.
프로리그에 전적에 빼놔야 돼.
<laughs>
음. 나는 그 전적도 소중한데 나는. 어제 스타리 형 이겨가지고 세탁했.
뻥튀기 된단 말이야. 진짜 잘하는 줄 안단 말이야 그러면.
아 근데 현재 나 지는 거 못 보긴 했는데 최근에.
그래 거기 멤버들이 하니까 당연히 안 좋지.
어. <laughs>
거기 멤버들한테 질 때도 있던데 나는.
나도.
터진다.
아 이게?
까비.
그냥 가긴 좀 부담스럽나 보네.
근데 센터 들어 나갔는데?
그래.
저 움직임 알아야 되는데.
알지
알지 않아?
괜히 마, 괜히 마당 짤치다가 이거 짜먹힐 수도 있는데.
않을까? 아 오브 보고 있네.
어딘지 알걸?
응.
다간에 있는 거?
어, 오면 내려간다.
야, 감 좋다잉.
과감하게 잘 본다. 저 옵저버가 원래 저 옵저버 뒤져야 되는데 저렇게 가면.
어, 본 거야 이거? 그러니까.
아 잡히겠다.
드라우
어, 우리 옵도 잡았어. 나이스.
우리가 잡았네 우리. 어야!
어, 왜 안 잡아?
야, 에이. 아, 이거 아홉 시 먹으러 가는 건가?
어, 아홉 시 들어간 거 봤다.
안 잡아.
어?
근데 먹진 못하잖아 이거는.
밑에 짤질하자. 리버만.
아, 이거 쌈 싸먹기 당해.
리버만 밑에 내렸어.
아닌가?
질러 질러 보내고 리버만?
어, 쌈 싸먹기 당할 것 같은데? 진짜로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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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짤치는 게 무조건 나아.
아, 진짜?
이러고 올라가잖아. 그럼 상대 절대 못 올라와.
이러면 올라가면 상대는 못 잡잖아 이거.
상대 못 올라와.
어, 어, 선생님 먹으러 오잖아.
아니 못 올라온다니까 상대.
어 투리버
아, 그래?
아니 이게 어떻게 먹어 형.
때문에 못 먹을 것 같은데?
어 이거 못 올라와 얘.
절대로 안 먹히지.
나이스!
안돼 안돼 셔틀.
와 셔틀 아이고.
아 셔틀은 깝이다.
셔틀 구조대 기다려야지, 그럼 구조대.
어 뒤에 dragoon.
와 그냥 dragoon이
입구가
근데 게이득 본거 같은데?
없어?
원래 한 시가 원래 이러면서 테마트가 타져야
어 이거 맞아?
어어!
되는데 내려간 게 맞냐 윤철아?
어, 어 잠깐만.
셔틀 기다리지 구조대.
어, 구조대 기다렸어야지.
야 셔틀을 기다려야지 윤철아.
아니 삼렉이 맞아 지금?
그럼 양빨 차이 나잖아. 그러니까 육 게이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기다리겠다가 아, 방금 안 내렸으면.
아니, 우리 나와있는 리버가 없어 지금. 저거 살렸어야 돼 리버.
근데 dragoon은 많다.
그러게 왜 리버가 한 개도 안 나와있지?
아니, 리버를 쉬었네
Probe 짓네 이러면서.
아니 셔틀 리버 간지가 언젠데 왜
보니까.
잡아 dragoon.
그러니까 하나도 안 나와있잖아. 망했어.
똑같이 옵저버도 한 개, 한 개 뽑는 거 아니야 원래?
아니, 나 진 거 같은데? 졌어. 못 막아.
엥?
셔틀 나왔잖아.
에이 이건 맞겠지.
셔틀 타이는 척 타이는 척 연계.
근데 왜 어?
뺀다. 타이는 줄 알고.
쌈 싸먹기 안 돼.
야 들어왔는데?
근데 좀 빡세.
안 된다고.
Dragoon dragoon.
맞아 이거?
아 상대 zealot 때문에, 아 zealot 때문에.
아, 근데 dragoon은 다 잡았는데 우리가?
맞네?
맞아?
이게 컨으로?
맞네? 리버 살려야 돼.
야 리버 저기 있어. 아.
아, 셔틀. 어,
에
어
셔틀 죽다.
셔틀!
리버, 아 셔틀.
차라리 셔틀을 죽어라 차라리.
아니야 아니야 리버 살아야 돼.
어, 리버 여기 있으면 안 맞잖아.
데미지 up 돼 있다.
언덕이야? 언덕 아니잖아.
여기 그
평지일걸?
태워!
지형들 아니야? 나무가
야! 그래도
예?
아닌가 보구나.
아, 와, 아닐걸?
나무 같은 효과 안 나는 거.
<coughs>
안녕하세요. 근데 보니까 이 형도 나무 같은 효과 기대하고 저기 들어간 것 같던데.
그러니까.
근데 우리 투로보라서 이제 리버는 시원시원하게 나와. 멀티도 하나 더 뭐 이긴 거 아니야? 된 거 같은데?
이길 것 같긴 해. 지금 원래 테마카 터져 있으면 모르겠지만.
그러네.
근데 드라도 많이 죽어서 템을 못 타 상대가. 원래 열한 시 교환이 안 돼야 좋은 건데.
아.
이겨있다 게임이.
음, 좋다. 리버 좀 쌓아봐봐 빨리.
음.
아, 나만 이기면은 진짜 쉽게 갈 것 같은데 프로리그.
공업도 돼 있고.
아, 야, 영호 이기면 무조건 이기지. 너가.
오케이, 내가 이겨, 내가 이길게.
어, 이겨줄게?
할만하잖아, 짭제야.
오케이.
아유, 이 순간을 위해서 좀 약호 좀 했습니다 그동안.
가능하지? 어.
<laughs>
어허허허.
생더블님 일부러 좀 강해졌어.
야, 심리전 재밌겠다.
근데 영호랑 하면 심리전부터가 이게 문제야.
저 항상 지던데 이긴 걸 본 적이 없어 프로리그에서.
어. 심리전이 너무 어려워.
아, 팀이 누군지요? 잠시만요. 일장의 양방 시트지 만드신 형님 있으면은 제 방송 와주시면 가-
<laughs>
<laughs>
치킨 기프티콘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근데 그걸 링크 그냥 같은 거 주면 되는 거 아니야, 원아? 영진이한테 준 거?
그러면은 같이 수정되지 않아요?
다른 페이지를 만들잖아요.
그러니까. 아니, 같은 페이지로 수정하면은 그냥 같이 참 끼우면 되는 거 아니야?
같은 페이지로 수정?
어 그러게. 그거 누가 해놓으면 그거 그대로 쓰면 되긴 하,
아, 그냥 같은
아니 영진이 형,
하잖아요.
팀일 때? 어?
응.
형, 형 거 좀 주라.
아, 같은 팀이면은?
어어어.
어.
아, 아, 또 같은 팀이니까 빌려줄게, 그러면.
어, 원아 해주면 좋지. 어.
어, 고마워. 나 오늘만 쓸게요.
어, 오늘 빌려줄게. 잠깐만. 그 너 카톡, 그 뭐야? 카톡 줄게.
어어, 나 카톡.
어, 이거 지금 캡처 쓰면 돼.
다크 뭐야? 우리 앞마당 다크. 짤막. 여섯 시 다크 짤막.
어, 야, 건드리면 안 돼, 근데.
와.
어, 오케이.
어,
그냥 그 화면 그 캡처만 해, 캡처.
어, 캡처만 해, 캡처만. 어, 왜 해주시는 형님 있어가지고.
야, 마당 캐논을 근데 쟨 저기 짓냐? 신기하게.
뭐야 이거 링크 왜 이렇게 길어?
어, 원래 길어, 구글이. 그거, 그 노출시키면 안 돼, 노출.
어? 오셨는데? 에스코원 형님? 에스코원 형님 맞지?
어, 맞아. 저 형님 해주셔.
어,
어, 맞아, 맞아.
어.
형님! 어, 형님. 쪽지 하나 보내드릴게요.
어, 드라 먹자, 나이스.
나이스. 마당 털고 드라도 먹고.
템도 먹자, 나이스. 어, zealot 먹자, 나이스. 와, 나이스.
야, 이제 공짜로 이득 볼 수 있으니까.
와, 근데 이제는 리버가 최고다, 진짜. 알 없어, 태우자. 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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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. 본진가.
두 마리는 살려가자.
그렇지.
올라간다고?
네, 본진가. 죽어도 돼.
막 써도 될 듯?
드라군도 다 먹었어.
나와서?
그 다음에 삼땡이도 가자.
빵빵. 게이트를 때렸네.
와, 씨.
어, 게이트를 때리는 센스 뭐야. 삼땡이도 가자.
와, 진짜 짜증나겠다.
이게 테란전보다 토스전이 리버 쓰기 더 쉬워 보인다. 토스는.
그쵸, 골리앗은 죽을 그게 있는데 드라군은 사거리가 더 차 있으니까.
네, 골, 어, 골리앗 터렛도 없으니까 이게. 그러니까 훨씬 쉬워 보이네.
근데 뭔가 똑같잖아. 제조할 수 있지만.
<laughs> 그러네.
겁나 짱나긴 해요. 죽을 때 테란보다 더 많이 죽어, 그 드라군.
아, 톡 치면 죽잖아 프로브는. 그리고
적어도 이거 히드라로 막을 땐 진짜 빡세.
맞네. 와,
와, 저 투리퍼가 얼마나 어치라는 거야?
이러니까 장윤철을 뽑지 내가.
와, 로보 깬다.
어? 어, 이러니까 뽑죠 여러분들.
어.
어? 뽑는 이유가 있다니까?
와, 로봇 깨는 거 이렇게 잔인하냐 이거.
어, 잘하는구만.
한 대만 더 치면 되는데?
<clears throat> 쳐!
와.
그렇지!
오!
와, 게이트도 깨졌어.
게이트도 날라갔는데?
와, 이거 도맨 입장에서 뺨말 따고 마렵거든요 이거 게임 지금.
스무스하게 깼다, 스무스하게.
아, 이거 진짜.
존나 열받게 하는데? 와, 이 새끼 보소?
<laughs>
어, 오늘 작정했네.
윤철이는 근데 보디가드 대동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 정도면?
잘한다, 얘 다시.
어, 보디가드 있어야 돼.
<laughs>
이 정도면은 쳐 맞아요 이제. <clears throat>
뭐야, 근데? 또. <laughs> 아니, 그냥 투리버에 끝났어, 게임이 갑자기.
와, 못 막는데요 리버를? 그러니까 못 막아.
아, 이거 <clears throat> 스톰 없으면은 접근을 못하는데?
와, 어, 얘 오늘 손 좀 대나보다.
와.
좋다.
어, 얘 오늘 좀 춤을 추는데?
어, 그리고 상대 수테란인데 장윤철이 맞지. 어? <clears throat>
이러면서 정면
와, 정면 사리보 또 있어?
와, 와, 들어.
파리보 춤을 추는데? 뭐야?
와, 컨트롤, 야!
와, 와, 미쳤다 오늘.
잘한다.
그래.
나만 하면 되는 거지?
다운!